제가 오늘 그 발언을 요청받았던 것은 원래 이 사건의 대리인 자격으로서 이 재판 과정의 문제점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근데 제가 그 기자회견 초반부터 이렇게 눈물이 터진 이유는 그 아까 철도노조 위원장님께서 두 명의 희생자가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케이티엑스 승무원, 그 삼십 대의 어린, 삼십 대 나이의 어린 자녀를 두고 돌아가신 그 승무원의 죽음 때문에도 많이 울었지만 제가 잊고 있었던 허광만이라는 이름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이천구 년 철도 파업 형사사건을 진행하면서 파업으로 인한 각종 징계와 탄압으로 힘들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조합원이셨습니다. 그 법원에 피고인의 사망으로 더 이상 재판을 진행할 수 없으므로 공소기각 판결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구하면서 가슴 맺혔던 기억이 다시 떠올라서 제가 도저히 이성적으로 <laughs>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각 재판의 문제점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구 년 철도 파업 사건입니다. 이천십일 년 대법원은 전원 합의체 판결을 통해서 원래 파업은 무조건 업무방해죄에 해당된다, 무조건 처벌 대상이다 라는 판례를 변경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사용자가 예측할 수 없는 시기에 전격적으로 파업이 이루어진 경우에만 처벌을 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평화적인 단순 파업은 처벌할 수 없다라는 국제사회의 기준을 선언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삼 년 뒤 이천구 년 철도 파업에 대해서 전국적으로 하급심에서 무죄 판결을 선고하기 시작하자 대법원은 바로 신영철 대법관입니다. 광우병 촛불 파동 때 배당에 개입한 전력이 문제되었던 신영철 대법관에게 이 사건을 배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철도공사가 파업을 예고받고 이를 대비하는 대책을 다 세운 것도 맞지만 파업을 예측할 수 없었다 라는 도저히 국어 문법에 맞지 않는 황당한 결론으로 유죄를 선고하였습니다. 심지어 점잖게 의견들을 밝히는 학계에서도 도대체 어떤 논리칙에 따르면 예측하고 대비했지만 예측할 수 없었다는 판결이 선고가 될 수 있느냐라고 문제를 제기했고, 이것은 이후에 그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파업과 대비해보면 더욱 분명합니다. 완전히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되었던 이천십삼 년 파업에 대해서 대법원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천구 년 파업은 유죄인데 이천십삼 년 파업은 무죄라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같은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이었지만 이천십삼 년 파업은 박근혜 탄핵 이후 이천십칠 년 이월에 선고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동일한 방식으로 파업을 했는데 어떤 정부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결론이 내려질 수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대법원은 이 파업이 노사 갈등의 평화적 해결, 즉 파업, 필수공익 사업장에서는 파업이 이루어져서 안 된다는 주관적 신념에 따라서 정부에 협조하기 위해서 판결을 한 것임을 밝힌 것입니다. 이런 사법농단으로 인해서 이백이십육 명의 조합원들이 형사처벌 받았고 그중에 무려 십육 명은 징역형의 집행유예까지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피해를 과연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법원은 답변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천십삼 년 에스알 면허 발급 사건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국토부가 추진한 철도산업 발전 방안은 철도 분할 민영화라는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무현 정부 당시의 철도산업 발전 기본법은 철도 그 국가 소유 노선 운영을 철도공사가 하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회사를 별도로 설립하는 것은 위법하다라는 무려 철도공사 법무처의 해석이 있었습니다. 이런 각종 논란이 얽혀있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철도 파업이 한창 진행 중이던 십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법원 설립 등기를 인가하고 그날 밤 아홉 시 행정부가 다 문을 닫은 아홉 시에 국토부는 기습적으로 면허 발급을 완료하고 사흘 뒤에 철도 파업은 그렇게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 대해서 대법원은 국가 경제적 관점에서 이를 허가하여 파업을 종식시켰다라고 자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한 그 철도 분할 민영화로 인한 국민 피해는 누가 보상할 것이며 이런 사법농단의 피해는 누가 보상할 것인지 법원은 답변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티엑스 승무원입니다. 최, 최초에 철도청이 이천삼 년에 외주화를 검토하였을 때 철도청과 그리고 노동부는 이것은 불법 파견일 수밖에 없다 라고 자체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 열차 안에서 열차 팀장이 여객 전무가 승무원들을 지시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도급으로, 적법한 도급으로는 할 수 없다라고 철도청과 노동부가 스스로 밝혔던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인권위, 하급심, 각종 가처분 본안에서 모두 다 동일한 이야기를 했는데 대법원에서는 열차 팀장은 안전 업무, 중요한 안전 업무를 담당하고 승무원들은 안전 업무가 아니라 고객 서비스를 담당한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인위적인 논리를 통해서 이것을 파기하였고 그 결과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바로 노동시장의 유연성 확보와 박근혜 정부의 노동부문 개혁에 이바지하기 위해, 위해서였음을 법원이 밝힌 것입니다.
이 참담할 수밖에 없는 피해 사례 앞에서 정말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제부터인가 언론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일부 언론은 익명의 판사의 발언이라고 하면서 이긴 판결에 불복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렇게 연결시키면 안 된다. 이기는 것만이 법치주의냐 라고 발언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기게 해달라고 이 자리에 섰습니까? 이 분들이 간절하게 법원의 문을 두드렸을 때 우리가 구한 것은 오로지 법관의 양심과 법률에 따라서 판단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이 돌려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국가 경제적 관점, 박근혜 정부의 노동부문 개혁의 복무, 이것이 과연 법치주의입니까? 이에 우리는 사법부에 요구합니다. 대법원장은 관련자 모두를 고발 조치하고 조사보고서에 인용된 모든 문건을 공개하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검찰에 요구합니다. 검찰은 강제수사를 통해 이 사건을 신속하고도 엄정하게 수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국회에 요구합니다. 국회는 삼권 분립이 위태로워진 현 사태에 국정조사 등 모든 가능한 조치에 나서십시오. 무엇보다 끝으로 국가는 이 정치 야합 판결의 피해자들, 돌아가신 케이티엑스 승무원, 그리고 우리 허광만 조합원, 이 모든 피해자들에게 무너진 정의에 대해서 사과하고 사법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구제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